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예수 믿을 때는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는 어떨 때 있냐? 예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셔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죠. 모든 종교는 한번 보십시오. 지극정성, 치성드려라, 뭐 기와장 사라, 뭐 이름 적어라. 모두가 하나님 어떤 신에게 비는 종교로 가는 겁니다. 그죠? 빌어서 빌어서 하나님을 달래고 신을 달래고 달래가지고 하나님을 땡기는 신이에요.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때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요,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절대 우리 스스로 신을 찾을 수 없습니다. 들은 거지. 신을 찾았던 사람을 만나서 들었던 거지. 우리도 복음이 전달되어서 온 거죠. 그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누구한테 들었다 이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셔야 됩니다. 주님은 찾아오셨고 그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야 돼요. 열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안에 생각이 많아. 생각이 많아. 느낀 게 많아. 들은 게 많아. 똑똑한 게 많아. 우리 자기 똑똑이라고 그러나요? 지 똑똑이라고 그러나요? 이런 게 많아요. 그러지 말자는 거죠. 주님께서 찾아오셨을 때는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 오늘 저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를 어떻게 만나 주실지 거기에 대한 기대감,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터치해 주실지 거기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은요, 이 사도 바울은 원래 교회를 핍박하던 분이죠. 그런데 이분이 예수님을 믿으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부터 삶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교회를 알지 못하고 성경을 알지 못하고 교회를 비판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다 뭐 이제 그런 사람들 사실 겁도 나지 않아요. 무식해 보입니다. 성경 한번 읽지도 않아요. 교회에 대해서 다 안돼. 전 세계의 베스트셀러가 이 성경임에도 불구하고 이 성경을 통해서 대통령도 나오고 박사들도 나오고 수많은 수, 수도 셀 수 없는 세계의 문화와 문명들이 나왔는데 그 성경을 알지 못하면서 무조건 교회만 비판한다. 이 무식한 사람들이 상대할 가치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요, 성경을 많이 알고 있었습니다. 기독교가 잘못됐다고 비판하던 분입니다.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했던 분이에요. 그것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권력이 있었습니다. 돈이 있었습니다. 지성도 있었습니다. 도덕적으로도 청렴했습니다. 성공을 해도요, 이렇게 완벽하게 성공할 수 있는가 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권력을 가지면 돈이 없잖아요. 돈이 있으면 권력이 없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분은 권력도 있고 돈도 가진 사람이에요. 예루살렘에서 베드로와 열두 제자들을 감옥에 집어넣고요, 구속하고요, 스데반 집사님을 핍박할 때에 돌멩이 들고 가서 돌멩이를 찍을 때 옷 받아 죽은 사람이 이 사도 바울입니다. 때려 죽이도록 한 사람이에요. 잡아서 죽이거나 감옥에 넣거나 하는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예루살렘에 있는 교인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 버리는 거죠. 무서워가지고. 또 근처에 있는 흩어진 교인들을 잡으려고 가다가 다메섹이라고 하는 도시로 갑니다. 그 다메섹이라는 도시로 가는 거의 다 왔을 때에 얼마나 다메섹에 있는 교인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군대들이 찾아 자기 잡으러 오니까 두려움에 떨고 얼마나 기도 열심히 하고 있었을까요? 그때 사도 바울 주변으로 빛이 둘러옵니다. 음성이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누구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 음성을 들었을 때 얼마나 충격, 사도 바울 같은 지성인이, 능력자가, 그런 권력자가 얼마나 충격받았어요. 예수를 만난 적도 없었지만 그때 당시에 음성을 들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지식이 다 엉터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너무나 밝은 빛을 받기 때문에 눈을 앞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도시로 가면 아나니아라고 하는 나의 종이 있다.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신실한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예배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내 종이 있는데 이 종을 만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미리 아나니아도 놀랄까봐 성경에 보니까 아나니아를 먼저 만납니다. 아나니아야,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올 거다. 그러면 그를 위해서 안수해주고 축복해주어라 이래요. 그러니까 아나니아 깜짝 놀라서 아나니아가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주님? 사울은 나를 죽이러 오는 사람입니다. 우리 여기 있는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러 오는 사람, 사람인데 어떻게 축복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랬더니 내가 미래 이방인들을 위해서 준비한 그릇이다. 걱정하지 말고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들었죠. 사울은 예수님 만났죠. 이 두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예수님을 만났다는 은혜가 있는 사람이에요. 주님을 만났다는 은혜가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나와도요, 그냥 누구 권유로 나오신 분들 많잖아요. 그냥 다니시면 안 됩니다. 주님, 저도 만나게 해주세요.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그 은혜 체험하게 해주세요. 말씀 가운데 체험하게 해주세요. 기도 가운데 체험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건 나만 아는 사실인데 이것 좀 해결 좀 해주세요 하면서 기도해서 처음에는 자근자근히 하다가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내가 과거의 승리의 체험들을, 승리했던 기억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이 크리스찬의 삶입니다.
왜 이천 년 전에 예수 믿는다고 사자밥에 이렇게 할 때에 잠깐 기다려라, 아이와 같이 사자밥이 되면서 잠깐이면 돼, 우리가 저 천국의 소망이라고 하면서 웃으면서 죽을 수 있었나? 하늘나라를 봤거든. 천국을 봤거든. 그 하늘나라에서 함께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았거든요. 주님을 만났거든요. 죽음이 더 이상 두렵지 않은 겁니다. 다 죽잖아요. 다 죽어. 다 죽는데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자고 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죽음에 대해서 잊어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에 더 큰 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보셔야 됩니다. 보셔야 돼요. 저는 가끔씩 미국 다녀왔잖아요. 자랑은 아닙니다만 그런 얘기합니다. 미국을 왜 미국이라 했나? 아름다울 미자에 나라 국자를 썼어요. 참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참 아름다운 나라. 인터넷이나 서비스는요, 우리보다 훨씬 후진국입니다. 뭐 컴퓨터나 이런 거는 훨씬 후진국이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treasure라고 하는 이 보물, 자연의 보물은요, 이야, 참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나라다, 이럴 정도로 참 아름다운 나라예요. 여러분, 미국 이민 가서 한번 살아보세요 해서 한번 간다고 치십시다. 한 달 후에 간다. 여러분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특히 연세 많은 집사님들, 우리 이민 가서 사세요. 친구들 다 떼내야 되고, 이것 어때 해야 되고, 뭐 집은 웃자고, 어 이거 뭐 그 걱정 안 드세요? 이민 가서 살아라고 하면 말도 못할 텐데 오만 걱정 다 합니다. 가 있는 동안에도 오만 걱정 다 하다가 잠시 후면 와, 나라 참 좋네, 이런 생각한다는 거예요. 소말리아 해적이 잡혀가지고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아이고 이제 감옥 가네, 감옥 가네 막 울고 불고 그랬다는 거예요. 감옥 가서 살아보니까 저 여기서 살게 해주세요. <laughs> 저 여기서 살고 왜 감옥이 왜 좋냐. 우리나라에서 사는 것보다 감옥이 훨씬 좋아요. 저 여기서 살게 해주세요. 이런 거랑 별반 차이 없다니까요. 이 땅에서 살 때는요, 다 죽는데 우리가 겁을 많이 내요. 이 땅에서 살 때는 여기가 다인 것 같지만 저 하늘나라 봤을 때는 너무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미국의 박사 한 분이요, 이백 명이, 이백 명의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그러니까 생명이 끊겼다가 살아난 사람을 조사를 했는데 열세 가지 중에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다들 동굴을, 어두운 동굴을 지나고 큰 빛을 봤다는 거예요. 그 어떤, 어, 그 생명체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 너는 아직 안 됐다 가라, 천사같이 보이기도 했고 어쨌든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돌아왔대. 그 생명이 살아났대. 그 아름다운 곳에 오래 있을수록, 빛을 본 사람일수록 특징이 뭐였냐? 이곳에 돌아오고 싶지가 않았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빛을 본 사람에서 어둠을 받은 사람은 아이고 저기 가면 안 되는데 이 생각만 했고, 빛을 본 사람은 이곳에 돌아오지 싶지가 않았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튜브에 가보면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 천국이 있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 삶이라는 거예요. 그 소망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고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났을 때에 영적인 기쁨, 구원의 기쁨, 성령의 충만의 기쁨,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그 지식과 지혜의 그 기쁨으로 이 땅을 살아간 분입니다. 그분이 어떻게 고백했냐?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니까 주는 은혜가 너무나 귀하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내가 가지고 있던 권력, 내가 가지고 있던 돈, 이게 다 배설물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지식, 우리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자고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지식으로 충만한 것이 기쁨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할 때 제일 기쁩니까? 하나님 알아가는 지식으로 가장 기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책도 많이 읽으시고요. 또 교양도 많이 쌓으시고 공부도 하고, 앞으로 대세는요, 뭐 노인들이 시골이나 뭐 이런 것보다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대세입니다. 공부를 해나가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은 뭘까? 그 사명을 위해서 나는 어떤 걸 해나가야 될까? 그렇게 공부하고 준비하는 영의 세계. 여러분, 지금 칠십이십니까? 오십이십니까? 백 년, 백 세의 인생이라면 칠십이신 분은 앞으로 삼십 년을 더 살아야 됩니다. 그죠? 오십이신 분은 오십 년을 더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만나가시고 그의 목표를 삼으시고. 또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보화가 감추어져 있어요. 돈이 보화라고는 얘기 안 했습니다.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다. 이 비밀을 얘기했습니다. 선조들이 이 비밀을 얘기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연구하십시오. 예수님에 대해서 사랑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뭘 원하고 이 땅에 삼 년 반 동안의 생활을 하고 가셨는가? 야, 여기가 다가 아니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천국을 준비하고 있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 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일수록 좋아. 그런 사람들 구원해. 선교적 사명 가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솔로몬도 미리 알았어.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뭐라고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말씀. 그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여호와 안에 모든 것이 감추어져 있는 보화. 세상 것 쫓아가봐야요, 나중에 허무만 남습니다. 인생을 이렇게 살았나? 이렇게 살았나 싶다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세상에 어디에도 보화가 없습니다. 내가 가졌던 그 모든 어떤 것도 없었는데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 내가 찾던 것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제 아내한테 미안한 설교기도 하지만 저는 제 이상형이요, 제 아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어느 날 주위 얼굴을 이렇게 자꾸 보는데 어? 내 이상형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이상형이 내 안에 숨어 있는 거죠. 내 안에 숨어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어떤 모습이 표가 난 거예요. 이야, 내 스타일인데? 근데 주희야, 내 딸이야. 뭐 어떻게 결혼해? <laughs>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보화가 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여기에 예배 가운데, 교회 가운데, 여러분들이 지금 생활하고 있는 모든 가운데 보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 십자가 안에 있다. 그럼 믿으셔야 됩니다. 찾아보세요. 보물찾기 하는 것처럼. 아유, 뭐가 보화일까? 뭐가 지혜일까? 뭐가 지식일까? 이것을 판 민족이 어느, 어느 민족이죠? 유대인 민족입니다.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창세기를 다 외운다고 그래요. 그 창세기를 외우고 외우면서 경제에 대한 고민들을 끝냅니다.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고민들을 다 끝냅니다. 아이들이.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다 있습니다. 그 성경대로 따라가는 삶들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삶에 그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정말 갚을 길 없는 하나님의 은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다 나의 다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도요, 어, 이런 어메이징 그레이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이걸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고 롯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왜 축복을 받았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백세에 낳은 아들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었고, 롯은요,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야 내 노력으로 된 건 줄 알고 소돔과 고모라 땅 들어갔다가 완전히 망해버리고 맙니다. 다윗 왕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사울 왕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은 주신 축복으로 하나님을 근심되게 하고 걱정되게 만들었지만 다윗은 주신 축복으로 비록 죄인이고 힘들게 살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평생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존귀와 영광 가운데 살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사람. 그래서 다윗은 역대상 이십구 장에 다윗 왕도 기쁨을 이기지 못하였다 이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떠날 때 어떻게 떠나시겠습니까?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우리 다 지나가는 시간들 아니겠습니까? 저희도 결혼한 지가 벌써 이십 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지나갔는지, 앞으로 이십 년은 더 빨리 지나가겠지요. 그죠? 여담이지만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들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패밀리 나이트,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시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나 한 시간 정도라도, 한 달 정도라도 가족과 함께 만들어가는 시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다못해 드라이브라도 이렇게 하십시오. 이런 시간들이 금방 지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십 년 전에 요즘에 역사와 관련되는 제일 차 세계대전과 관련되는 내용들도 보고 왜 이, 어, 나라들이 이렇게 전쟁을 하나 하면서 한번 이렇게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때가 이천, 아, 천구백십육 년 얼마 되지 않더라고요. 어, 그때쯤이었는데 아주 피비린내 천오백만 명이 죽었답니다. 그때에. 그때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직전에 사는 모습들을 이렇게 칼라로 이렇게 찍어놓은 사진이 있어서 이렇게 보게 됐어요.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전쟁 전에 베를린이 너무나 아름다웠고, 전쟁 전에 뭐 벨기에라든지 파리가 너무너무 아름다웠는데 전쟁 탁 터지면서부터 금방 끝날 줄 알았던 전쟁이 수년간 지속되면서 기아와 죽어가는 그 모습들, 그게 계산을 따져보니까 백 년 전이에요. 그때 백 년 전에 있던 사람들이 지금도 살아있는가? 오십 년 전에 있던 사람은 지금 살아있을 수 있죠. 그죠? 백 년 전에 있던 그 사람들은 전쟁 때 천오백만 명이 죽었어요.
야, 우리나라 거의 절반이 다 죽은 거죠. 그때 당시 인구로는. 그렇게 죽어갔는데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요, 우리 다 죽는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이거 인정하고 살아야 돼요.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살아가지만 우리도 죽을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인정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반드시 죽게 되어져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서로에게 정말 감사했다, 고마웠다, 나와 함께 해주셔서 고마웠다, 아내에게도 나에게 잘해주어서 고맙다, 남편에게도 당신이 나의 남편이라서 너무 고맙소, 이런 말 할 수 있어야 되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 살았습니다. 지금까지 살고 보니까 주님의 은혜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려고 하면 그게 갑자기 죽을 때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제가 병원 심방을 해보니까요, 아이고, 나 참 병원 심방 할 때마다 가슴 아픈, 요양시설 갈 때마다 가슴 아픈 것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지고 치매가 오니까요, 더 이상 사람의 말이 들리지가 않아요. 더 이상 자식도 자식으로 보이지가 않아요. 누가 누군지 구분도 되지 않아요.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더 이상 복음의 메시지도 듣지도 못해요. 아이고 아이고 목사님 오셨습니까? 목사님 이러고 있어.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그러니까 더 이상 이게 기회가 없는 거예요. 기회가 없어. 이게 무슨 얘기인 줄 아세요? 이거는 예수 믿든 예수 믿지 아니하든 내가 하던 습관들이 죽기 직전에 그대로 하다가 죽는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산 사람은 평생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요 이러면서 주여 감사합니다, 마지막에도 주님 보고 싶습니다 하면서 가지만, 그러지 말고 내 힘과 내 뜻으로 살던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안 죽으려고 발버둥 치다가 죽겠죠. 안 죽으다가 발버둥 치다가 죽는다니까. 성도의 집안에는요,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넘쳐나야 될 줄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은혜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직장에 나가서도 어메이징 그레이스, 교회에 와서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 살았습니다. 이것이 입술과 삶 가운데서 있어야 내가 나중에 치매가 하더라도 다른 데 안 돌아다니지. 교회에 와 있지. 자식들도 걱정 안 해요. 교회에 와 있는데. 우리 청소야 하면 되니까. 교회에 오시는 거예요. 마지막 돌아가실 때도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셨네요. 같이 하시죠. 얘들아 잘 있어라. 그동안 고마웠다. 아빠 먼저 떠난다. 웃으면서. 그리고 제 아들에게 하는 얘기했습니다. 내 얼굴 보고 울지 말고 하늘 보고 잠깐만 웃으면 다오. 내가 말, 내가 말을 해도 안 들릴 거니까. 그죠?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은혜로 유언하는 거예요.
고등학교 과목 그 들어가가지고 첫 시간에 선생님들이 인사하지 않습니까? 고등학교 선생님 가운데 제가 머릿속에 남아 계시는 선생님이 있습니다. 화학 선생님은 들어오셔가지고요, 화학에 대해서 설명을 쫙 하는 거예요. 뭘 설명하려고 하면 알코올이 있어. 알코올을 가지고 막 이렇게 그, 그, 이렇게 칠판에 기록을 하면서 이것이 지방을 만나면 물이 된다는 거예요. 물이 돼가지고 내려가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 알코올이 너 위장에 들어가잖아? 이러면서 위장에 들어가면 위벽에 있는 지방과 만난대요. 그래서 물이 된대요. 근데 이걸 계속 먹잖아? 위장이 빵꾸나. 그러니까 술 먹지 마. 이런 내용이에요. <laughs> 그 화학 선생님은 그렇게 설명을 하면서 자기의 화학 실력을 뽐내셨습니다. 사회 선생님은요, 유대인의 칠 일 전쟁을 스토리를 이야기하시면서 인기를 끄셨어요. 너무너무 재밌게 말씀하시는데 기똥찬 거예요. 미술 선생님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림 중에서 우리가 가장 잘 그려야 하는 그림이 있대요. 뭐게요? 글씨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이라면, 고등학생 학생이라면 글씨 정도는 잘 써야 되는 게 아니라 잘 그려야 돼 하면서 글씨 쓰는 방법에 대해서 미술 시간에 가르쳐 주셨어요. 아, 그 너무 그 차트 글씨처럼 이렇게 쓰는 글인데 아직도 저 잘 써요. 그 글씨가 안 될 때는 그걸로 씁니다. 참 감사해요. 지구과학 선생님은요, 별명이 피바다 선생님이셨어요. 몽둥이를 이따만한 걸 들고 오는데 누구도 못 들게 하는 엄청나게 큰 각목을 가지고 구십 점 이하는 한 대당, 아니, 구십 점 이하는 그 한 점수당 한 대다라고 하면서 오십 점 이하는 그럼 뭐겠냐? 죽음이겠지. 이러면서, 어, 그래, 지구과학은 우리는 다 구십 점 이상 맞았어요. 이분이 오십 대에 돌아가셨어요. <laughs> 싸움하시다가. 아유, 기똥차. 근데 음악 선생님 뭐였냐면, 음악 선생님이 와가지고, 아, 소개 좀 시켜주세요. 인사 좀 하니까 나와서 영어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불렀어요. 하, 기똥차요. 저는 크리스찬이니까 하면서 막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다른 분들은 그 팝송인 줄 알더라고. 크리스찬이니까 <laughs> 팝송이라고 너무너무 멋있어요. 그 뒤로 계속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 치는 노래만 불렀지만 이분이 크리스찬이시구나 했는데 우리 제사 지내는 학교에서 어, 예수 믿는 동아리, 크리스찬 동아리를 이끌어가는 선생님으로 이렇게 남아 계시고 참 감사해요. 그분이 항상 하는 그 뒤로 노래 한 번도 부른 적이 없어요. 그때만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부르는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합니다. 작년인가 재작년에 은퇴하셨다는데 막 그 기억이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삼백오 장 천칠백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영국에서 태어난 뉴턴이 작시한 시인입니다.
참 신앙생활 잘하는 믿음의 부모에서 자랐지만 어머니가 일곱 살에 돌아가십니다. 그때부터 삐뚤어집니다. 군대 갔다가 탈영해가지고 감옥생활하고, 감옥생활하고 나와가지고 저기 노예선 타가지고 노예들 잡아가지고 그거 돈 벌어가지고요, 흥청망청 제 인생을 하다가 나중에는 노예선의 선장이 됩니다. 십일 일 동안 막 폭풍을 몰아치는데 돌아다니다가 죽겠으니까 이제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어머니 음성이 들리더랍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나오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 흔들리는 배 가운데서 무릎 꿇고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살아났어요. 살아나가지고 모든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가지고 목사님이 됩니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놀라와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그때를 생각하면서 이 뉴턴 목사님은요, 항상 그 노예복을 입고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돌아가실 때까지 나는 죄인입니다 하면서 노예복, 이 목사복이잖아요. 목사복이 아니라 노예복을 입고 설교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빛과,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기쁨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 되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미국에서 은퇴하신 목사님, 참 사랑하는 목사님이, 존경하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지금 뭐해? 전화가 왔습니다. 나 지금 골프장에 있는데 한 사람이 모자라네. 나와. 내가 다 대줄게. 그래서 골프장을 갔습니다. 가서 골프를 치다가 목사님께 여쭤봤습니다. 목사님, 이 좋은 운동 사모님하고 같이 하시지 왜 목사님만 나오세요? 아휴, 우리 아내는 먼저 갔어. 천국 먼저 갔어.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왜요? 어디 안 좋으셨나요? 죄송하네요. 괜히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늘 감사하고 사는 것이 은혜야. 우리 집사람은 밥 먹을 때마다 이게 맛있네, 이게 맛없네, 이런 것이 입술에 달고 살았다는 거예요. 이게 좋네, 이게 나쁘네, 보통 불평, 불만, 원망을 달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암을 얻었는데 아무리 내가 기도해도 더 이상 기회를 주시지 않고 천국 가서 자네는 어렵게 살지만 골프비 안 내잖아 이러면서 오늘 밥 사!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밥 사면서 아, 어, 그때 그거 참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구나. 나 어렵다고 입에 이렇게 나와 있을 때에 어려운 일이든 좋은 일이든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좋은 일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데살로니가전서의 말씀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지금 우리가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모든 일들에 하나님께서 무슨 뜻이 있어서 주는 것임을 감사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라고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넓히고 무엇이든지 어두우면 보지 아니하고 부정적으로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귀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가 이제 창립 육십 주년을 맞이합니다. 저희 교회에 저희들 선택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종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 믿게 하여 주신 그 은혜 생각하며 늘 감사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감사하는 성도 되게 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여 주시어서 사도 바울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여기 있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짐들 주님 앞에 맡겨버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 이유가 있어서 주시는 건 줄 믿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크신 축복 아버지 누리며 살는, 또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하나님께 그 은혜에 감사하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